어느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사도선다 그 셀바라지 그분께서는 그 대환란 끝자락에 휴거가 있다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선다 셀바라지가 말한 그 부분을 또 링크를 또 달아주셨습니다. 그 사람은 이렇게 말했는데 또 저는 또 환란 중간으로 이렇게 말씀드렸죠. 예수님께서는 정확하게 또 말씀도 찍어주셨죠. 그래서 그 부분도 제가 동영상으로 다 전해드렸는데 이분은 또 궁금한 거죠. 사도선다 셀바라지는 왜 대환란 끝자락에 휴거가 있다고 이렇게 말을 합니까? 뭐 사도선다 셀바라지도 늘 또 예수님하고 또 대화하는 그런 자이죠. 그래서 제가 궁금했죠. 저도. 그래서 예수님께 여쭤봤을 때 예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칠 년 환란 전에 휴거가 있다고 이렇게 말하는 자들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굉장히 또 화를 내셨다는 겁니다. 근데 사도선다 셀바라지는 대환란 끝자락에 휴거가 있다 이렇게 전했다는 겁니다. 그 저에게 주신 말씀 또 성경 말씀을 또 이렇게 정확하게 짚어주신 것은 환란 중간에 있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도 궁금했죠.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해주셨고 대환란 끝자락에 휴거가 있다고 말한 그 사도 선다에 대해서는 뭐 화를 내신다거나 그리고 또 사도 선다 말고도 다른 사람이 대환란 끝자락에 휴거가 있다고 이렇게 말한 사람에 대해서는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예수님께서 뭐 화를 내시고 그들이 잘못 전했다 이런 말씀 안 하셨다는 겁니다. 왜 그런 자들에게는 화를 안 내셨냐? 칠 년 환란 전에 휴거 있다고 하는 자들에게는 화를 내셨다는 겁니다. 대환란 끝자락에 휴거가 있다고 말한 자들에게는 왜 화를 내시지 않으셨냐? 그것은 그렇게 너희들이 죽고자 하는 믿음으로 그 대환란 끝자락에 휴거가 있구나 차라리 그렇게 알고 아주 믿음을 지키면서 죽고자 하는 믿음으로 그렇게 나를 따라오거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대환란 끝자락에 휴거가 있구나 이렇게 알면서 예수님을 잘 붙잡고 오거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칠 년 환란 전에 휴거가 있다고 이렇게 전하는 자들은 환란 그 중간에 그러니까 전 삼 년 반까지 전 삼 년 반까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있다는 거죠. 이 땅에. 그 무슨 일이 예수님께서 그 칠 년 그 전 삼 년 반 그 안에 어떤 일을 많이 하시냐.
많이 어두운 상태죠. 그 전 삼 년 반은 이 땅이 칠흑같이 어두운 때라는 겁니다. 지금보다 더 어두워진다는 거죠. 지금은 전 삼 년 반을 위해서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전 삼 년 반은 엄청나게 이 땅이 어둡다는 거죠. 더 어둡다는 거죠. 전 삼 년 반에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사용하시는 그런 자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겁니다. 그것을 다 무시하고 묵살하고 칠 년 환란 전에 휴거가 있다고 이렇게 말하는 자들은 하나님 머리 꼭대기에 올라가서 자기가 하나님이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화를 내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칠 년 그 대환란, 대환란 끝자락에 휴거가 있다고 이렇게 전한 자들은 또 그 믿음을, 그들의 믿음도 더 세워주기 위해서, 그리고 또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들, 휴거를 바라보는 그런 자들, 그런 자들에게도 더 믿음을 아주 굳건하게 세워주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그들에게 그렇게 전해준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전하는 것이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정확하게 성경 말씀을 짚어주셨다는 거죠. 환란 중간으로. 이천십구 년 칠월 달에 제가 휴거에 대해서 전해드렸는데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이죠. 또 정확하게 또 그 똑같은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성경 말씀을 변개시키면 안 된다, 너희들이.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 말씀을 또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말씀이죠. 그 말씀을 따라가야 된다는 거죠. 칠 년 전에 휴거가 있다고 하는 자들은 나의 뜻을 어그러뜨리기 위해서 혈안이 되어 있는 자들이다. 이 말씀을 하실 때도 굉장히 화를 내셨다는 겁니다. 천상에서도 최고의 회의 제목이 휴거이다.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보다 앞서가고 하나님 머리 꼭대기 올라가서 본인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자들은, 그렇게 전한 자들은 화가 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서 말하자면 일의 마지막 단계, 그 끝, 끝 마무리. 우리가 사람도, 우리 사람도 어떤 일을 마무리할 때 그 끝 마무리를 잘해야 되죠. 그래서 끝 마무리를 잘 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도 중요하게 여기신다는 거죠. 이 휴거 부분을. 우리 사람도 어떤 일을 마무리 지을 때, 일을 끝 마무리를 지을 때 그 아주 끝에 그 마무리 짓는 일, 그 일을, 모든 일들을 완성할 때 그 처음과 중간과 끝이 모두 고르게 잘 이루어져야 되죠. 그래서 가장 또 중요한 것은 처음도 중요하지만 끝에 끝 마무리가 참 중요하지요. 하나님 마음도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끝 마무리, 마지막 한일에 칠 년, 이 끝 마무리를 잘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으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 이렇게 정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사람의 생각으로 휴거 부분도 또 그냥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좋게, 사람에게 좋게, 듣는 사람에게 그냥 달콤하게 성경 말씀도 변개시켜서 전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도 이 마지막 끝 마무리를 잘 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계속 나에게 물어봐라, 나에게 물어봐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거죠. 그리고 또 계속 물어보게 하셔서 또 정확하게 성경 말씀을 짚어주시고 정확하게 전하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기 마음대로 전한 자들, 천상에서도 최고의 회의 제목을 자기 마음대로 전하는 자들은 그런 자들에게는 큰 화가 임할 것이다. 이런 말씀도 전하게 하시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휴거 또한 성경에 기록했듯이 반드시 이루어지게 할 것이다. 반드시라고 또 여기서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틀림없이 꼭 내가 반드시 이루어지게 할 것이다. 반드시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휴거는 있다는 겁니다. 휴거는 너희들을 데려오기 위한 날이므로 온통 거기에 정신을 쏟아야 하는, 집중해야 하는, 온 정신을 거기에 다 쏟아야 하는 막중하고 중요한 날이므로 어느 누구도 알 수 없게 정말 쥐도 새도 모르게 그렇게 너희들을 취해와야 하기에 봉해놓고 또 봉해놓은 것이다. 너희들은 내가 속한 나의 날에 들어있는 자가 되어야 할 것이며 어떠한 자도 그날을 알 수 없게 봉해놓고 잠가놓은 것이 휴거의 날이다. 휴거의 날은 나와 관계된 자들을 일순간에 한순간에 취해와야 되는 날이므로 그 누구도 빠뜨릴 수 없고 빠져서도 안 되는, 누락이 되어서도 누락이 되어서도 안 되는 그런 막중한 나의 때, 나의 날, 나의 시간, 나의 시간표 정한 날이기에 나와 끈이 연결된 자들이 모두 모두 끌어올려야 되는 날이므로 작은 틈새 하나라도 있으면 안 되는 날이므로 아무도 볼 수 없게 잠가 놓은 것이 또 휴거의 날이다. 어떠한 자도 그날을 함부로 논하면 안 될 것이다. 제가 이렇게 오면서 칠 년 환란 전에 휴거가 있다 전하는 그런 자들은 그런 자들은 제가 이렇게 보면 어떤 뭐 유명한 자가 유명한 그런 자가 칠 년 환란 전에 휴거가 있다 이렇게 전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을 또 따라간다는 겁니다. 그런 자들이 말한 것을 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간다는 겁니다. 성경 말씀, 성경의 저자이신 예수님께 여쭤보고 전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너무 중요해서 또 어떤 분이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셔서 제가 또 이 부분 전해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